팔고 다시 모으는 것의 그 기준이라기보다는 약간 분할 매수의 속도에 대해서 고민을 저는 항상 하거든요. 분할 매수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는 분할 매도가 중요합니다라고 말씀드리는데, 분할 매도를 먼저 말씀드리면은 분할 매도는 뭡니까? 분할 매도는 왕창왕창 파는 거예요. 십 퍼센트씩, 이십 퍼센트씩, 막 삼십 퍼센트씩. 아니면 여기서 이제 뭐 이십일선 깨고 내려갔다라고 하면 맨날 강조하는 이런 거, 이십일선 깨고 내려갔어요 이러면은 이때는 뭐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십일선 깨고 내려가면은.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분할 매도를 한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본인이 이제 한 번, 두 번만 해보시면은 감이 와요. 약간 뭐 두산 에너빌리티, SK하이닉스, 엔비디아도 마찬가지, 티에스엠씨도 마찬가지, 아니면 메타 같은 거, 넷플릭스 아니면 팔란티어 이런 거 많이 건드려 보셨을 거고, 국내 주식에서도 지금 이제 주요 그 은행들 아니면은 이거 증권사 이런 애들, 그런 애들 지금 차트 보고 계시는 분들은 아, 어느 정도 감이 왔다라고 할 수 있는 그 레벨에 올라갔다라고 생각합니다. 매도는 예술이다 그러는데 예술도 맞지만 그건 단타에서는 예술이지만 그냥 중장기 스윙 투자 이렇게 그 뭐 value 보고 투자할 때는 분할 매도가 한 번 두 번 해보면은 슬슬 감이 오고 슬슬 쉬워집니다. 자, 그러면은 더 어려운 건 뭐냐? 분할 매수의 속도예요. 왜냐면은 분할 매수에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은 분할 매수를 천분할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천천히 사고 있습니다. 욕심내지 않고 제가 맨날 말하는 한 달 동안 분할 매수, 삼 개월 동안 분할 매수, 육 개월 동안 분할 매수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그 분할 매수는 결국 속도 조절이 얼마나 잘 되는가, 그리고는 기준에 있어가지고 저는 지수, 나스닥이라고 하는 에스앤피 오백이라고 하는 지수 관점에서의 지수의 높이, 지수의 value, 에스앤피 오백의 value를 저는 좀 더 중요하게 이제 말씀을 자주 드리는데, 왜냐 그러면은 투자를 뭐 이 년, 삼 년, 오 년, 십 년 이렇게 해보시면은 시장은 결국 올라갔다 빠졌다 한다니까. 올라갔다 빠졌다. 파도를 치면서 올라가요. 근데 빠질 때는 급격하게 빨리 빠지고요. 올라갈 땐 천천히 오래 올라가요. 이게 특성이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뭐예요? 항상 빠-, 급해서 빨리 매수하고 같이 물린다 그러는데, 그 부분에서 내가 비중을 줄였다라고 하면은 여기나 여기나 여길 거예요. 근데도 우리가 매번 또 하는 똑같은 실수는 여기서 배수, value가 비싸다, 여기서 아, 이 정도면 충분히 먹었다 그러고 팔아놓고 뭐예요? 더 사거든. 팔아놓고 올라가니까 또 사거든. 아, 좀만 더 단타 쳐야지. 좀만 더 단타 쳐야지. 그럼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하면은 내가 여기서 백 퍼센트를 들고 있었다 그러면은 여기서는 십 퍼센트만 들어가야죠. 이십 퍼센트만 들어가야지. 물려도 되는 정도 수준으로. 그런데 여기서 이제 팔고 다시 모을 때 어, 니 다시 샀다며 라고 하면서 이제 얘기하시는데, 아까도 보여드렸잖아요. 다시 사고 있는 거 맞습니다. 많이 안 사요. 많이 안 사고 빨리 팔려고 그냥 진짜 적당히 먹으면 팔려고 그 정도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지금 나스닥이 에스앤피 오백이 여전히 비싸다는 이야기가 나오니까 여전히 매수보다 매도가 이렇게 바바박 이렇게 좀 거래가 많이 터지고 있는 중이니까, 그냥 이거 우리가 그냥 이걸 주봉으로 놓고 보더라도 어이 좀 높은데, 그죠? 아, 좀, 좀 높긴 높아요. 예. 우리가 고점이냐 저점이냐 이게 채널 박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조금 높긴 높습니다. 이런 얘기 할 만한 상황이잖아요 지금. 그러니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우리가 이제 잘 좀 비중 조정 속도 조절 지금은 천천히. 지수가 예를 들어서 막 오십일 선, 지수가 백일 선 갔어요. 지수가 이백일 선까지 빠졌어요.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이. 이때는 분할 매수도 그냥 이럴 때 뭐 이십 퍼센트 때려박아요. 하루 만에. 돈을 탈탈탈 탈탈탈 털어넣어요. 이백일 선까지 간다. 그러면 여기 남은 돈 다 털어넣어야 돼. 그런 여기서 더 떨어져. 막 삼백일 선까지 빠져.
그럼 뭐합니까? 그때는 마통 땡기라니까. 이백일선 갔을 때는 마통 땡겨도 돼요. 일 년 버티자. 이백일선 위로 올라간다. 이럴 때는 와장창 사는 건데 지금은 지수 기준에서 봅시다. 에스앤피 오백 기준에서 봅시다. 어디에요? 지금은 오일선 위에 있죠. 지금 분명히 내가 개별 종목의 속도가 뭐 개별 종목의 시그널이 나왔다든지 아니면 뭔가 지금 지수 value 부담이 나왔고 칠월 일일 날 확 한번 수급 뒤집어지는 거 봤잖아. 야, 좀 쎄한 데서 비중을 줄였더라도 그러고도 제가 칠월 이일까지 보고 칠월 삼일부터 아, 다시 사야겠는데요? 라는 말씀을 다시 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value를 보면서 그리고는 이제 다시 사모으는 종목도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다시 사모으는 종목은 일 년 뒤까지 내가 들고 있을 때 일 년 뒤에 지금보다 올라갈 가능성이 높으네. 지금 주가에서 빠져도 회복될 수 있는 애. 제가 그것 때문에 지난주에 뭐 금요일에도 말씀을 드렸고 주말에도 영상을 올려놨잖아요. 아, 원전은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여기서 만약에 박살나면 못 올라올 것 같은데요. 조선도 좀 애매한데요. 스테이블 코인, 아이 그건 안 돼요. 지주사도 에이 별론 것 같은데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다시 사모은다 그러면은 에이치비엠, 변압기, 은행, 증권 이런 거는 그냥 뭐 다시 내가 확 다 팔았다고 하더라도 다시 조금씩 더 사도 일 년 뒤 기준으로 봤을 때는 큰 문제가 없는 종목들이니까 지금은 저평가된 종목이라고 보기엔 좀 어렵습니다. 지, 지금은 저평가된 종목보다는 신고가에서 빠졌는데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애들. 저평가된 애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지금 저평가, 지금 그러니까 저평가라기보다는 지금 안 간 애들은 내려갔다 안 온다니까. <laughs> if 만약에 조정이 온다 그러면 안 온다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 시나리오상으로는 아 이게 지금 다들 종목이 이렇게 날아가다가 주도주가 조금 꺾였으니까 그러면은 이제 나의 뇌, 뇌세포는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 얘가 출발할 때겠구나. 이걸 사자 라고 생각하고 여기 접근을 하는데 실제 투자에서 결과는 다 무엇? 갑자기 얘가 위에서 대장주가 박살이 나면서 갑자기 억 떨어진다고요. 같이. 맨날 경험하잖아. 그러고는 뭐 얘가 억 올라왔을 때 얘는 억 하고 눕는다고. 아 지금 저평가된 애 찾으면은 그거는 안 맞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그냥 매수하는 쪽으로는 전력 인프라 쪽, 에이치비엠 쪽, 그리고는 미국에서 놓고 보더라도 엔비디아, 티에스엠씨. 제가 지금 팔고 다시 사는 애들이에요. 대신에 속도는 되게 천천히 사고 있지. 근데 얘네들은 만약에 지수가 박살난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만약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더 갔다가 지수 박살나면은 이때 팔면 되는데 지금 사서 만약에 내가 정말 지금 그 매수한 타이밍이 여기다라고 하면은 플러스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먹고 팔 건 아니잖아요. 엔비디아 기준으로 지금 내가 백팔십 불, 백구십 불까지 가면은 그때 다시 팔 거예요. 그럼 그때 지금 사고 있는 애들 하이닉스도 마찬가지, 뭐 현대일렉트릭도 마찬가지, 지금 티에스엠씨도 마찬가지, 엔비디아도 마찬가지. 만약에 엔비디아가 백팔십, 백구십 불까지 가. 그러고는 엔비디아가 밀려. 그땐 다 팔 거예요. 다시 싹 다시 다 팔 거예요. 만약에 그렇다라고 하면은 그죠. 그때는 이제 정말로 우리가 또 한번 그나마 있는 것까지 탈탈 다 털어가지고 다 팔아야 됩니다. 와, 여기서는 박살 크게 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겠죠. 아, 거기는 진짜 이제 속도 조절이 아니고 지수 조정을 각오해야 되는 자리니까. 팔 때의 기준은 어떻게 되냐고요? 제가 맨날 매도할 때 말씀드리는 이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이게 그러니까 저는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추세선에 채널에 뭐 여러 가지를 보고 그다음 실적도 보고 보고서도 보고 여러 가지를 봐야겠지만, 일단 매도는 저는 이평선을 보면서 십일선, 이십일선 이런 거를 자주 말씀드리는 이유도, 한번 거래량이 붙으면서 수급이 붙어서 올라가기 시작한 기업들, 그런 종목들은 엔간하면은 이십일선 깨기 전까지는 계속 올라가잖아요. 지금 십일선, 이십일선 깨기 전까지 계속 올라가요. 그러면은 이십 퍼센트 목표 주가도 분명히 중요합니다. 목표 주가도 중요한데 뭐 고배당주 같은 경우에 목표 주가를 설정하고 들어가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제가 매수를 할 때 목표 주가를 어느 정도 이제 여기까지는 봅시다라는 뭐 그런 것들이 다 이제 뭐 목표 주가라는 기업 분석 보고서에 타겟 프라이스가 나오니까 그런 것들을 참고하는 게 맞지만, 목표 주가에 도달하더라도 항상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종목은 더 올라갈 때가 많고요. 우리가 생각한 매수가 적정가보다 항상 더 떨어질 때가 많기 때문에 과매도 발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과매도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지수단 백일선, 이백일선 갔을 때가 과매수다. 아, 과매도다. 이때는 있는 돈 다 태워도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반대로 매도의 기준은 목표가는 설정해 두되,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저 십육만 원, 십칠만 원 살 때 목표가가 이십사만 원이었다고. 근데 결국엔 저 이십팔만, 이십팔만? 어, 이번에 거기서 팔았거든요. 더 위에서 팔았어. 그리고 다시 사고 있잖아요. 왜? 추세는 봐야지. 결국 매도는 추세로 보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사 모으는 것에 대해서도 지금 우리가 분명히 구분하셔야 돼요. 이게 수급으로 올라온 애들이다, 아니면은 아 이게 여전히 내년이 정말 기대돼서 올라온 애들이다 라는 거를 구분을 해 놓으시면은, 뭐 예를 들어서 화장품 내년도 기대됩니다. 화장품 value도 좀 부담은 있긴 한데 실적에 따라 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뭐 버티고 올라가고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일 것 같아요. 화장품 수출 잘하는 애들, 방산, 방산도 저는 내년도에 어닝 서프라이즈 기대된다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지금은 좀 천천히, 저는 최소한 삼 개월에서 삼 개월 내에 한 번은 조정 올 거, 조정 올 거라고 이제 생각을 다들 많이들 하고 있어서요. 연말 정도까지는 계속 이제 현금을 남겨놓고 매수를 하는 방향으로 나는 세팅을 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잡아놓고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계속 올라간다 그러면 이런 차트가 잘 안 만들어지겠죠. 계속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아무튼 요 정도로 보셨으면 좋겠고요. 아무튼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핵심은 빠졌을 때 돈이 있어야 돼요. 빠졌을 때. 뭐 좀 더 말씀드리면 보통 우리가 주가라고 하는 그 이걸 평가를 할 때 맨날 이걸 평가하잖아요. upside가 얼마나 있냐, 그리고는 downside가 얼마나 있냐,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합니다. downside가 안 보일 때 매수 속도를 빨리 하는 게 맞죠. downside가 안 보일 때, 더 떨어지기가 어려운 주가다라고 할 때는 매수를 좀 빠르게 세게 하셔도 돼요. 근데 지금은 뭐 지수 단위든 아니면은 최근에 주도주 단위든 이게 upside가 좀 제한된 상황이기 때문에 조정하면 이십, 삼십 퍼센트는 빠질 거리라고 이제 많이들 얘기하는 그런 가격대잖아요. 그럼 이럴 때는 사고 싶어도 매수 속도를 줄이셔야죠. 하이닉스 만약에 지금 뭐 이십팔만 원 이렇게 갔는데 만약에 지수 조정 온다 이십오만 원 충분히 갑니다. 십 퍼센트가 박살나요. 엔비디아 오 퍼센트 빠지느냐 봐봐요. 우리가 upside downside 계산하실 때 이제 뭐 여러 가지 말씀드리지만 이평선도 많이 말씀드리는 이유가 결국에는 여기에 요것도 하나 적어놓으세요. 괴리율이 커질수록 upside는 제한된다. 그 다음에 괴리율이 낮을수록, 그러니까 이평선이 모여있을수록, value 체크도 분명히 하셔야겠지만 이평선이 모여있을수록 매수 속도를 조금 빨리 해도 된다. 그러니까 요런 것들도 약간 좀 기억을 해놓으시면은 좀 투자하실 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정도 체크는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